차가 있으면 수급자가 되기 어렵다는 게 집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신용불량자인데 전입 전출 시에 다시 신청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복지맨 웅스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에 기초생활보장수급 신청 시 많이 하는 질문 13가지 2021년 버전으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복지건 곰스입니다. 생활이 어렵거나 제도를 몰라 신청을 못하고 계신 분들, 당연한 내용도 주변 이야기만 듣고 포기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챙겨보시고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수급 신청 막상 하려면 부끄럽고 저 같은 사람도 신청해도 될까요?
맞습니다. 어색해하시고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방문하시고 문의하시는 자체로 큰 용기 내셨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기왕에 방문하셨다면 그런 마음은 잠시 내려놓으시고요. 본인의 처지와 사정을 말씀해 주세요. 혹시나 당장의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 상담하는 공무원은 내방하신 분의 사정을 기억하고 꼭 기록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기록이 남아있다면 나중을 위해서라도 상담을 받는 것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쩌면 맞춤형 복지팀에 연계되어 도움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방문이 불편하시다면 국번 없이 129번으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우시다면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홍수님, 차가 있으면 수급자가 되기 어렵다는 게 맞나요?
차가 있으면 안 된다는 이유는 차량 중고가 전액을 월소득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다만 차를 소유하고 있다고 하여서 무조건 안 되는 것은 아니고요. 대상자가 심한 정도의 장애인이시면 2000cc 미만의 차량을 보유하고 계시고 그 한 대에 관하여서는 면제된다는 것은 많이들 아실 텐데요. 그 외에 비장애인 분들이나 심한 장애가 아니신 분들 중 생계의료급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자, 잘 들으세요. 1600cc 미만의 차량을 보유하시고요. 그 차량이 10년 이상 되었거나 중고가가 200만원 미만이시라면 그건 전액 소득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일반 재산으로 간주하고요. 그리고 주거, 교육, 차상위 자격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2000cc 미만의 차량을 보유하시고 그 차량이 10년 이상 되었거나 중고가가 500만원 미만이시라면 일반 재산으로 간주합니다.
일반 재산으로 간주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여기서 일반 재산으로 간주한다 함은 중고 차량가 곱하기 4.17%로 환산하여 소득을 산정을 한다는 말씀이고요.
아, 그렇다면 전액 소득으로 잡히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군요.
네, 더 자세한 사항은 주민센터에 내방하셔서 상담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돈을 벌고 있다면 기초생활보장을 받을 수 없나요?
소득이 있다고 해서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 노인분들이 기초연금을 받거나 국민연금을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문의하시는데 무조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올해 2021년 기준으로 각 급여 기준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표에 소득 인정액이 나와 있는데요. 대충 이 금액보다 적게 벌고 있다 하시면 충분히 상담을 받아보실 만 하고요. 그리고 의료급여 제외하고는 소득에 대해서 30%를 공제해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산정되는 소득은 더 적어지겠죠?
아, 실제 소득에서 30% 뺀 금액을 소득으로 잡는군요. 웅스님, 집이 있으면 안 되는 거 맞나요?
집이 있다면 공시가액을 먼저 살펴보세요. 초록창이나 검색 포탈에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를 검색하셔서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자, 찾아보셨다면 그 금액에서요. 대도시 기준 6,900만원, 중소도시 4,200만원, 농어촌은 3,500만원까지 기본적으로 재산을 차감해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금액은 1.04%로 곱하시면 주거용 재산의 소득 인정액으로 계산되시고요.
재산은 공시가에서 기본적으로 차감하는 금액을 제외하고 대략 1%를 곱하면 되는 거군요.
본 재산의 환산율은 주거용 재산 환산 방법이고요. 주거용 외에는 4.17%를 곱하셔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괜찮으신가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회복지사 복지맨 웅스입니다.
은행에 예금이나 증권, 보험 등이 있으면 안 되는 건가요?
예금, 증권, 보험은 모두 금융재산으로 간주됩니다. 그리고 그 금융재산은 기본적인 생활준비금 500만 원을 공제해드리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일반 재산의 기본 공제 금액보다 재산이 많지 않았다면, 자, 그리고 그 차액 남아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금융재산에서 또 공제가 가능합니다.
아, 일반 재산에서 빼고 남은 금액을 마저 뺄 수 있다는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고도 금융재산이 남았다면 6.26%를 곱하면 본인의 금융재산 소득 인정액입니다. 계산하셨다면 본인의 소득 재산을 계산한 금액과 더하시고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표의 소득 인정액을 비교해 보세요.
아, 앞에 했던 거 모두 더해서 나온 금액이 소득 인정액이다, 이 말씀이네요.
웅스님, 신용불량자인데 기초생활보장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금융채무 불이행자도 기초생활보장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전혀 관계없으십니다. 위축될 필요 없으세요. 오히려 부채가 있다면 기초생활보장수급 신청 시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부채 인정 범위는 금융권 부채로 한정이 되었었는데요. 요즘은 매우 범위가 넓습니다. 인정 범위가 넓고요. 차라리 인정 안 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더 낫겠네요. 마이너스 통장 있지 않습니까? 공식적으로 한도 대출이라고 하는데 마이너스 통장, 그리고 신용카드론, 연대 보증인으로 표기된 대출, 법원에 의해서 확인되지 않은 개인 간 부채, 그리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확인되는 부채는 재산가액에서 차감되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있는 분들이 자녀들 소득 때문에 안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들으신다는데요.
일단 주거 교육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2021년인 올해부터 생계급여도 부양의무자 기준이 매우 완화되었는데요. 자녀의 연소득이 1억, 재산은 9억을 넘지 않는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을 안 본다는데 앞에 설명으로 이해하면 되나요?
네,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다만 2021년 2월 현재까지 결정된 것은 정도가 심한 장애인, 65세 이상 노인, 한부모 가정까지만 생계급여 신청 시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화했다는 내용이고요.
생계 주거 교육은 안 본다는데 그럼 말씀 안 하신 의료급여는요?
의료급여는 아직 개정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고 있고요. 기존 부양의무자 소득재산 기준까지 설명 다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관련 내용은 거주지 주민센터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가 아직 젊고요. 다만 아파서 잠시 일을 못하고 있는 분들도 신청하실 수 있나요?
다치거나 아파서 소득이 전혀 없다. 그런데 모아둔 재산도 없다. 그렇다면 당연히 상담 받으러 오셔야 합니다. 위에 예시해드린 소득 재산 기준 참고하셔서요. 기초생활보장수급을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긴급복지지원제도라고 해서 최대 3개월간 생활비를 지원받는 제도도 있고요. 그리고 병원 진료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적어도 3개월 이상 꾸준히 다니시길 바랍니다.
3개월 이상 다녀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그래야 기초생활보장수급 신청 시 혹시라도 적합 판정을 받으시면 진단서를 제출하셔서 근로능력 평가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득이랑 재산이 없는데 안 된다는 분들은 주로 어떤 경우인가요?
보통 부양의무자의 부양능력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올해는 많이 완화되었고요. 아니면 큰 재산을 자녀들에게 증여하신 분들이 재산이 없는데 왜 안 되냐고 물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녀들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기타 증여 재산이라는 항목으로 재산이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누구에게 준다고 해서 그냥 없는 것으로 보는 건 아니고요. 또 다른 예로 국가유공자연금을 받으시거나 국민연금 더하기 기초연금까지 같이 받으시는 분들, 이렇게 됐을 때 국민연금 금액이 커서 생계급여 기준이 초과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기초생활보장수급자가 되었다. 그러면 급여는 얼마나 나오나요?
소득인정의 기준표를 보시고요. 본인 소득 재산 대비 금액을 환산한 금액을 차감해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전입 전출 시에 기초생활보장수급을 다시 신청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다시 신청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대로 유지되세요. 다만 주거지가 변경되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서 등을 제출하셔서 주택조사를 다시 받을 필요는 있습니다.
한번 수급자가 되면 계속 받을 수 있나요?
소득 인정의 기준을 유지하는 한 혜택은 계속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증가할 경우 꼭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이 경우 기준 초과가 되면 수급 자격은 중지가 됩니다. 참고로 매달 소득 재산 자료가 갱신되고요. 특히 1년에 상반기, 하반기 나뉘어 조사하는 확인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 소득 재산 변동이 많이 확인되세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13가지 질문 작년과 다른 것도 있고요. 그대로인 것도 있는데요. 설명드린 내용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답변을 꼭 드리겠습니다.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건강 잘 지키시고 2021년 올해 좋은 일만 계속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